아, 이쪽이야. 자, 한 입 마셔올래? 내가 정성껏 만든 특제 블렌드야. 어때? 맛있어? 맞아. 만든 사람이 누구인지에 따라 블렌드의 맛은 천차만별이야. 바티르가 만든 건 좀 매콤하고 티나가 만든 건 상큼하고. <laughs> 그렇게 서로 다른 맛마다 모두의 서로 다른 삶이 녹아있는 게 아닐까 해. 물론 나한테 있어서 블렌딩이란 공연과도 비슷해. 약간의 즉흥적인 감각이 필요하달까? 가끔은 유리잔에 뜻밖의 재료를 넣어볼 때도 있지. 등불꽃을 넣을 때도 있고, 어떨 땐 인륜국화나 청분초 같은 걸 넣을 때도 있고, 특별히 정해진 재료의 조합이나 비율 같은 건 없어. 그저 마음 가는 대로 전하고 싶은 감정을 모두 이 자그마한 한 잔에 녹아내면 그걸로 충분하니까. 다음에 만들어지는 것이 어떤 맛인지는 결코 알 길이 없는 법이지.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담은 미지가 좋아. 나중에 너만의 특제 블렌드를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좋겠네. <laughs> 응? 만들 줄 몰라도 괜찮아. 시간 날 때 언제든 찾아오라고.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하... 어쨌든 오늘은 정말 고생했어. 뭐? 불사의 육체를 지닌 화염의 귀무자? 아, <laughs> 그 별명 아직도 기억해? 친구, 현상 숲에서는 봤어? 수도의 벌벌 기는 평범한 극작가들보다도 상상력이 뛰어나지 않아? 내가 무려 극단을 이끌고 순례선을 약탈했다고 적혀있던데 약탈이라니 어이가 없어서. 극단 사람들과 같이 사람들을 구하러 갔을 뿐인데 너도 알다시피 나도 순례선으로 쫓겨난 사람 중 하나였어. 아직도 배에 탄 모든 우인의 삶과 이야기들이 생생하게 기억나. 날조는 제목을 뒤집어 쓴 채로 억지로 순례선에 태워져서 죽음으로 내몰리다니. 그런 끔찍한 일을 뻔히 보고도 가만히 있으라니 말도 안 되지. 아, 현상 수배건은 걱정 안 해도 돼. 어차피 우리 극단의 수입원정 하나일 뿐이니까.
그럼 이제 내가 물어볼게. 일일 선장을 맡았던 기분은 어땠어? 생각보다 즐거웠지? 전설의 보물을 찾아 파도를 헤치며 떠난 용사, 과거의 저주와 오늘의 음모를 헤쳐나간 끝에 정의가 악을 무찌른다! 하하, 정말 환상적이었지 친구? 바다를 무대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멋진 공연! 네가 다음번 보여줄 즉흥 공연도 기대되네. 앞으로 내가 펼칠 공연에서도 너라면 언제나 환영이야. 그럼 친구, 한 잔 더 마셔볼까? 인생이란 노래해야 하고 삶이란 자유로워야 하는 법. 이 한 잔은 운명의 실현과 거대한 모험을 위해, 자유와 용기를 위해, 그리고 우리의 명예선장을 위해.